자, 오늘은 사무엘상 십오 장 말씀 전체를 다루게 될 겁니다. 어, 우리가 말씀은 중간에만 읽었지만 전체 말씀을 다 우리가 살펴볼 것입니다. 어, 사무엘상 십사 장은 사울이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어, 그것에 대해서 보여줍니다. 어, 십사 장 마지막 구절을 기억하십니까? 십사 장 오십이 절에 보면 사울의 인생을 딱 한 문장으로 성경 저자가 요약하고 있습니다. 자, 사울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과 뭐가 있었어요? 큰 싸움이 있었다고 합니다. 사울은 살아가는 동안에 블레셋과 큰 싸움이 있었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늘 힘센 사람, 용감한 사람을 보면 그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이것이 사울의 인생을 딱 한마디로 요약해주는 말씀입니다. 사울은 한마디로 싸움이 가득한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대인관계에서 갈등이 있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과 불편한 일을 겪게 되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잠을 못 이루잖아요. 얼마나 불편해요. 근데 사울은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과 늘 큰 싸움이 있었대요. 사울에게는 안식이 없고 쉼이 없었습니다. 늘 말 그대로 전쟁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자, 그런데 다윗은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다윗은 사울에게 십 년 동안 쫓겨다니고 목숨을 잃을 뻔한 그야말로 전쟁 같은 삶을 살았지만 다윗의 인생은 달랐어요. 사무엘하 칠 장 일 절에 보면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모든 전쟁을 마치고 안식을 누렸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에게 뭘 주신 거예요? 평안을 주신 것입니다. 안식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평안을 주셔서 안식을 누리는 복된 삶을 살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사모함이 되십니까? 사울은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세움을 받았고 하나님의 많은 복을 받았음에도 사는 날 동안에 전쟁의 연속이었고 쉼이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오늘 본문 십오 장 말씀은 그 이유, 사울에게 쉼이 없고 안식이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무엘 기자는 사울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의 인생이 사울 같은 인생이 아니라 다윗과 같은 평안과 안식이 넘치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의 사울의 인생을 통해서 왜 쉼이 없는 인생이 될 수 없는지 그 이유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쉼이 없는 인생이 되는 이유가 뭘까요? 첫 번째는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일 절에 보면 사무엘이 사울을 찾아옵니다. 자, 사무엘이 사울을 찾아와서 뭐라고 말하죠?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왕으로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자, 따라서 해봅시다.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자, 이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목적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왕으로 세우신 목적이 뭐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죠. 약속을 맺었습니다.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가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이 언약을 맺어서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것처럼 왕도 예외가 아니죠. 왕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사울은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제외시켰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모든 것을 가진 왕이라 할지라도 왕 중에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것입니다. 사울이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되는 그 부족한 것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되는 그 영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버림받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최고의 제사장이었던 엘리도 주의 말씀을 듣지 않아서 온 집안이 망하게 되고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이 그 집안에서 떠나가지 않습니까? 한나가 통곡하는 인생이었는데 사무엘을 주시고 인생이 반전되고 역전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여러분처럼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 나왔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인생이 반전된 것입니다. 여러분, 사무엘이 어린아이였지만 이상적인 사사, 사사들 중에 가장 이상적인 사사, 그리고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평안이 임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무엘 삼 장에 보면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면서 이 모든 일이 시작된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다니면서도 인생이 상승이 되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의 인생이 견고해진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왜 아무런 자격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를 삼아주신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주의 말씀을 듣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에게 천국행 티켓만을 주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가정이 살아나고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고 우리의 공동체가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주신 명령, 그 명령이 무엇일까요? 자, 삼 절에 보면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말합니다. 자, 이 진멸이란 단어는 다 죽이는 거예요. 모든 짐승, 모든 사람을 다 죽이라는 말이 이 진멸이란 말입니다. 자, 왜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향해서 이런 무서운 명령을 내렸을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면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아말렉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합니다. 자, 그것도 행군하면서 지치고 힘들었을 때 행군을 하다 보니까 뒤에 처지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노약자들, 어린아이로 구성되어 있는 이 행렬의 후미 부분에 있는 그 약자들을 아말렉이 공격해서 친 겁니다. 비겁한 족속들이죠. 군인들하고 싸운 게 아니라 민간인, 그것도 싸울 수 없는 노약자들, 어린아이들을, 부녀자들을 친 겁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은 출애굽기 십칠 장 십사 절에서 말씀합니다. 내가 아말렉을 없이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하지 못하게 하리라. 자, 이렇게 선언하고 지금 몇 년이 흘렀습니까? 출애굽 후에 사백 년이 흘렀습니다. 자, 사백 년이 흐른 다음에도 주님은 과거의 만행을 잊지 않고 아말렉을 심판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중에도 약삭빠르고 야비한 아말렉 때문에 고통받는 분들이 계십니까? 그런 분들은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반드시 아말렉을 심판하십니다. 그들이 행한 행동을 잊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억울한 일이 있고 힘든 일이 있어도 모든 심판을 의로우신 하나님께 맡기시길 바랍니다. 다윗은 시편 삼십칠 편에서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우리 시편 삼십칠 편 칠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예, 자막이 예, 제가 안 드린 것 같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자, 따라서 해보세요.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예, 하나님께서 악인을 심판하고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에게 약속의 땅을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아말렉 원정을 위해서 사울이 백성들을 소집합니다. 싸우려면 군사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백성들을 소집합니다. 몇 명이 모집되었을까요? 십오 장 사 절에 보면 보병 이십만 명과 유다 군사 일만 명이 모집됩니다. 이십일만 명, 엄청난 군대가 지금 모집된 것입니다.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지난번 블레셋과 싸움을 했을 때 군사수가 몇 명이었어요? 지난 십사 장에서 아무도 기억을 못하세요, 여러분. 육백 명이었잖아요, 여러분. 그죠? 예, 육백 명이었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육백 명의 육백 명과 싸웠던 것에 비하면 지금 이십일만 명이라는 어마어마한 군사가 모집된 것입니다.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이 뭘까요? 성경 저자가 우리에게 말하고 싶은 게 뭘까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면 내가 가진 힘이 이렇게 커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나의 능력보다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나의 능력은 커질 수 있고 강해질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육 절에 보면 아말렉을 진멸하기 전에 먼저 그들과 함께 있는 겐 사람을 떠나라고 권면합니다. 자, 겐 사람. 자, 이 겐 사람이 어떤 사람들이길래 하나님의 심판이 이 진멸하라, 하나님의 이 무서, 무시무시한 심판이 임하는 곳에서 목숨을 건질 수 있었을까요? 자, 이 겐 사람들은 출애굽 때 이스라엘 족속에게 친절을 베푼 사람들입니다. 자, 그들에게 친절을 베푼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 겐 족속을 기억하시고 그들의 생명을 보존해 주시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베푼 친절은 수백 년이 지나도 하나님께서 내 자손에게 수십 배, 수백 배로 보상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지극히 작은 자에게 친절을 베풀고 사랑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우리가 야고보서 말씀을 큐티 말씀으로 다루고 있죠. 참된 경건이 무엇입니까? 종교 생활을 잘하는 것이 아니라 참된 경건은 약자를 돌보고 고아와 과부를 기억하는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말씀하시죠. 네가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만 주어도 너희가 받을 상을 결코 잃지 않을 것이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자, 따라서 해보세요. 내가 베푼 친절은 수백 년이 지나도 갚아주신다. 네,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정말 우리의 친절을 받기에 합당하지 않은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그래도 우리가 친절을 베풀고 더 친절하게 말하고 사랑으로 말하고, 자, 그렇게 할 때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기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사울에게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구 절에 보면 어찌된 일인지 사울은 아말렉 왕 아각을 살려두고 죽이기에 아까운 짐승들을 다 살려둡니다. 자기 마음대로죠. 자, 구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자, 모든 것을 죽이라고 했는데 가장 좋은 것은 남기고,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하찮은 것만, 가치 없는 것만 진멸한 것입니다. 여러분, 사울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대로 해석하고 취사 선택한 이유가 뭘까요? 왜 그랬을까요? 저는요, 이 말씀을 묵상하면 사울에게 혹시 이십일만 명이라는 그 어마어마한 군대가 자기 뒤에 있기 때문에 그 군대를 믿고 이렇게 경거망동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이 블레셋과 싸울 수 있는, 승리할 수 있는 이십일만 명의 어마어마한 군대가 자기 뒤에 있기 때문에 그 군대를 믿고 오만하게 행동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도 사울의 모습이 있지 않은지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나에게 좋은 것은 받아들이고 나에게 손해가 되고 불편한 말씀은 보류하거나 취사 선택하고 거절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혹시 사울처럼 내가 믿고 의지하는 이십일만 명이라는 그 군대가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사울에게 이십일만의 군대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 내게 있을 수 있습니다. 안정된 직장, 평탄한 삶, 굴곡 없는 인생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이고 하나님이 주신 축복인데, 이 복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복을 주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사울은 아각왕과 좋은 짐승들을 다 살려둡니다. 온전한 순종이 없습니다. 자, 왜 그랬냐고 사무엘이 물으니까 십오 절에서 말합니다. 좋은 짐승들을 죽여서 낭비하는 것보다 하나님께 더 좋은 예물을 드리면 좋은 것이 아니냐고 오히려 반문합니다. 자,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제사의 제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십이 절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화려한 제사, 수많은 제물보다 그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 이것이 신앙의 본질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사울이 불순종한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성경 저자는요, 사울의 인생을 추적합니다. 사울이 이렇게 불순종했을 때 그의 인생이 그 불순종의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줍니다. 사울뿐만 아니라 사울이 불순종했기 때문에 사울도 결국은 블레셋에게 죽게 되고요, 그의 후손도 어려움을 겪습니다. 사울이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했다고 하지만 상당수의 사람들과 왕을 살려둔 것처럼 보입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사무엘상 삼십 장에 가면 상당수의 아말렉 사람들이 거기에 나와요. 그리고 먼 훗날 페르시아에서 이스라엘 족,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시키고자 했던 하만이 누구의 족속인 줄 아세요? 아말렉 족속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온전히 순종하지 않으면 그 불순종의 대가를 치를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쉼이 없는 인생이 되는 이유가 뭘까요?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 두 번째로 쉼이 없는 인생이 된 이유는 사울의 교만 때문입니다. 여러분, 교만하면 몇 가지 현상이 나타납니다. 자, 교만하면 자기를 위해서 기념비를 세웁니다. 자, 십이 절에 보면 사울은 아말렉과 승리하고 나서 갈멜에 자기 이름을 위해 기념비를 세웁니다. 자, 자기를 위해서 기념비를 세운 이유가 뭘까요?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면 모세가 아말렉을 물리친 것을 기념해서 모세는 하나님을 위해서 기념비를 세웁니다. 아마도 사울은 모세를 떠올리면서 자신의 업적이 모세와 같다고 평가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사울의 교만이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승리를 자축하고 있는 사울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자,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것을 후회하십니다. 자, 십일 절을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자, 상황을 판단한 사무엘이 밤새 사울을 위해 중보해 보지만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기에는 이미 때가 늦었습니다. 자, 사무엘이 사울의 진영에 들어서는, 들어가는 순간 짐승의 소리를 듣고 이 소리가 어떤 소리냐고 사울에게 묻습니다. 자, 사울이 뭐라고 대답하죠? 십오 절에 보면 사울이 이르되 무리가 아말렉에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가져왔다고 말합니다. 자, 여러분, 이 사울의 말이 사실일까요? 구 절 말씀에 보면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진멸하지 않은 것은 백성들만의 잘못이 아니고 뭐예요? 사울과 백성들의 공모였습니다. 함께 공모해서 진멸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사울은 어떻게 해요? 모든 잘못을 백성 탓으로 돌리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사울의 모습을 보면서 죄를 짓는 사람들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죄를 지으면 어떻습니까? 남 탓을 해요. 여러분, 아담도 죄를 짓고 나서 뭐라고 했습니까? 이 여자가, 저 여자가 나로 하여금 선악과를 먹게 했다고 말합니다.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극찬을 하면서 그렇게 막 노래를 불렀을 때는 언제고, 죄를 짓고 나서 저 여자 때문에 내 인생이 이렇게 망가졌다고 남 탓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입술에서 누군가에 대한 원망이 나오십니까? 남편 탓, 아내 탓, 상사 탓, 공동체 탓. 여러분, 이런 말은 사울의 언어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면 남 탓이 아니라 내 탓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내가 부족했습니다. 내 잘못입니다. 내 실수고 내 인격의 부족함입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울은 교만해서 자기를 위해 기념비를 세울 뿐만 아니라 자기를 높입니다. 자, 사무엘은 사울을 왕으로 세울 때 사울이 보잘것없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상기시킵니다. 자, 십칠 절에 보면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때, 스스로를 작게 여길 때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자, 사울이 언제 왕이 되었어요? 스스로를 작게 여길 때, 겸손할 때 하나님께서 사울을 높이 세우시고 왕으로 만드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왕이 되어서 기념비를 세우고 자기를 높일 때 하나님은 사울을 떠나버리셨어요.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십니다. 사울은 교만하기 때문에 부분적으로 순종합니다. 하나님은 사울에게 아말렉을 진멸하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자, 십팔 절 말씀에 보시면 진멸하되 다 없어지기까지 치라 하셨거늘. 자, 여기서 강조점은 다 없어지기까지입니다. 자, 그런데도 사울은 하나님의 명령을 부분적으로만 순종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부분적으로 순종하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의 명령보다 자기 생각이 더 옳다고 믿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좋은 짐승은 살려서 제물을 드리는 것이 더 합리적이고 더 지혜롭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울의 실패를 통해서 깨달아야 될 진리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되지 않고 내 가치관, 내 경험과 맞지 않아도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순종이라는 것은 나의 어떤 생각과 나의 어떤 경험보다 하나님의 생각이 맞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이 옳습니다 라는 고백인 것입니다. 사울은 교만해서 직무유기를 합니다. 자, 십구 절에 보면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그랬습니다. 왕으로서 마땅히 해야 될 일이 뭐예요? 왕의 의무는 많은 일을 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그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가장 많이 해야 될 일이 뭘까요? 저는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저의 마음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교회 와서 많은 봉사를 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왕의 의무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왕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보다 탈취하는 것에 급급하여 하나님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것을 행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보다 자기 욕심을 채우고 백성들에게 인기를 얻는 것이 더 중요한 사람이 되었어요. 주객이 전도된 거죠. 여러분, 사무엘은 하나님의 심판을 시로 요약해서 선포합니다. 자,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인데요. 유명한 말씀이죠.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자, 우리가 쉼이 없는 인생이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고 또 교만 때문에 그렇습니다. 쉼이 없는 인생이 되는 이유는 하나님보다 사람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사무엘의 혹독한 심판 선언이 있고 나서 사울의 마음이 녹아내립니다. 사무엘의 그 심판을 듣고 나서 사무엘의 애간장이 다 녹아내리는 것입니다. 자, 사울이 드디어 자신의 죄를 고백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변명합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나이다. 여러분, 이 말을 잘 생각해 보면 평소 사울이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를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는데 사람을 두려워하면서 살았어요. 사람들을 의식하면서 살다 보니까 누구를 경홀히 여기게 됩니까? 하나님을 경홀히. 여러분, 우리는요, 둘 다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든지 아니면 사람을 두려워하든지. 여러분, 우리가 사람을 두려워하게 되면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사울의 인생이 보여주는 것입니다. 잠언 기자도 우리에게 말하죠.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지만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람 사울은 겉으로는 회개한 것 같지만 실제로 보면 책임을 회피합니다. 사울이 정말로 자신의 죄를 뉘우쳤다면 그에 합당한 모습을 보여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사울의 행동을 주목해 보십시오. 자, 삼십 절에 보면 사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자, 지금 당장 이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의 선언을 듣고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하기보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나아가기보다 뭐예요? 백성들 앞에서 내 체면 살려달라는 거예요. 백성들 앞에서 내가 왕이라는 것을 대접해달라는 거예요. 사울은 백성들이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하나님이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입니다. 사울은 평생을 백성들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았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시선에서 버림받은 사람이 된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사울 대신 다윗에게 그의 왕권을 넘겨주십니다. 촛대를 사울에게서 다윗으로 옮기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지울 수 없겠지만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촛대는 옮겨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고 기다리시지만 계속 참지는 않으세요. 사무엘이 사울을 따라 제사를 드립니다. 제사를 마치고 나서 사무엘은 아각을 불러오라고 말합니다. 자, 아각이 오면서 즐거워합니다. 왜 즐거워했을까요? 이제는 살았다는 안도의 기쁨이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사무엘이 이 아각 왕을 보자마자 어떻게 했어요? 찍어 쪼개버립니다. 다소 과격한 언어가 기록되었죠. 아각을 처형하고 나서 사무엘은 라마로 떠나게 됩니다. 사무엘은 이후에 다시는 사울을 보지 않았다고 합니다. 평생 사울을 생각하면서 슬퍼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사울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마음이 좀 짠하고 슬픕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슬퍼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누구예요? 사울 자신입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다 사울 때문에 슬퍼하는데 본인만 슬퍼하지 않아요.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를 의식하며 살고 있습니까? 만약 우리가 하나님보다 사람을 의식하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여론을 의식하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사울처럼 쉼이 없는 인생, 싸움이 그치지 않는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을 두려워하고 그분의 말씀을 청종하고 온유함으로 매일매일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려고 노력한다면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손이 미치지 못하는 일을 하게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실 것입니다. 평강을 주시고 우리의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띠띠우시며 저 높은 곳에 저와 여러분을 세우시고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